반갑기도 하고 두렵기도 한 명절. 여러분, 명절에 갈등이 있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어떻게 갈등이 없겠습니까? 오랜만에 만나면 갈등이 있습니다. 삶의 자리가 다른데 다 흩어져 살다가 오랜만에 만났는데 어떻게 갈등이 없겠습니까? 갈등이 없기를 바라는 게 잘못된 겁니다. 그리고 기대가 다 다르잖아요. 부모의 기대가 다르고 자녀의 기대가 다릅니다. 기대가 다르면 당연히 갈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모르는 가운데 각각의 삶의 자리에서 상처가 생겼습니다. 상처가 나오는 곳이 명절입니다. 그러니까 명절을 임할 때 우리는 갈등이 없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라 이 갈등을 어떻게 우리가 이 돌보느냐, 어떻게 갈등을 해결하느냐의 입장, 관점으로 명절을 봐야지 갈등이 없기를 바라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우리는 오늘 명절의 식사 자리에서 생긴 갈등을 우리 주님이 어떻게 해결하느냐를 통해 배우게 되는 겁니다. 질투와 욕심으로 혼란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어른으로서, 선생으로서, 주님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예수님의 선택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줍니다. 근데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주와 선생이 되어, 내가 어른으로서, 내가 너희보다 윗사람으로서 아랫사람인 너희의 발을 씻어줬다. 이게 주님의 방법입니다. 어른이다, 주와 선생이라는 것은 뭐냐? 내가 이 모임의 주도권을 잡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주도권은 어른이 잡는 것이고, 주도권은 힘 있는 사람이 잡는 것이고, 주도권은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잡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명절에 주도권을 잡고 있는 어른들, 그 주도권을 어떻게 행사하는 것이 옳습니까? 우리 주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주도권을 아랫사람의 발을 씻어주는 것으로 나는 행사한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힘, 어른의 주도권을 사랑의 주도권으로 행사한다면, 섬김의 주도권으로 행사한다면 이 명절이 치유와 평안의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요, 내가 가진 주도권을 내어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사랑은 나의 주도권을 양보합니다. 그게 사랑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섬김으로 스승의 주도권을 행사하십니다. 베드로는요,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을 때 자기의 발을 씻긴 게 너무 강력하게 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오 장 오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와닿지 않으세요? 겉옷을 벗고 수건으로 허리를 동여 매고 자신의 발을 씻어주신 예수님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 예수님이 겸손이었다는 것. 여러분, 아랫사람이 윗사람의 발을 씻어주는 것, 종이 주인의 발을 씻어주는 걸 우리는 겸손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겸손은 윗사람이, 높은 사람이, 힘 있는 사람이, 주도권을 가진 사람이 낮아지고 섬기는 것, 그것을 겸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번 명절에 어른들이 겸손하면 어떨까요? 우리 주님처럼 어른들이 겸손으로 허리를 동여매면 어떨까요? 내가 겸손해져서 가정이 평안하다면 기꺼이 할 만한 거 아닌가요? 우리 주님처럼 어른들이, 그러면 또 어른들 가운데 체면이 있지. 여러분, 그래서 우리 주님이 뭐라 그래요? 십육 절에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다. 이 말이 뭐예요? 주인이 섬긴다고 해서, 스승이 제자들의 발을 씻긴다고 해서 주인의 체면이 상하는 거 아니다. 아무리 그래도 종은 주인보다 클 수 없다. 너희가 아무리 겸손으로 허리를 동여매고 사랑으로 섬긴다고 너희의 체면이 상하는 것 아니다. 어른의 체면이 상하는 것 아니다. 어른은 그럴수록 아랫사람보다 더 커지는 것이다. 그래서 십칠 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이게 복되다라는 겁니다.
이번 명절 주님처럼 사랑의 주도권을 바르게 행사하는 겁니다. 이번 명절 우리 어른들부터 겸손으로 행하자고요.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와서 온 가족이 평안할 수 있도록, 평안할 수 있도록 우리 가정 속에 겸손과 사랑이 충만한 명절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